무슨 팀? 얼씨구! 자, 이 팀은 좋다! 예, 여기서 얼씨구 팀과 전부 좋다 팀인데요. 가위바위보! 아, 우리 얼씨구 팀이 이기셨어요. 얼씨구 팀이 먼저 던집니다. 자, 던지기 전에 우리 얼씨구 좋다 시작하고 던지겠습니다. 자, 준비! 좋다! 던져주세요! 모다! 같이 던져주세요! 와, 도다! 예. 우리 시작이 좋습니다. 도로 시작합니다. 얼씨구 팀 도에 발을 놨고요. 얼씨구 준비되셨어요? 얼씨구 던지세요! 과연! 자, 저희 어르신! 도다! 도 나왔어요. 도 잡았습니다! 와, 얼씨구 박수! 예, 예, 던지세요! 아유, 아유, 맞다. 잘하셨어요. 예, 걸 나왔고요. 뭐가 나올까? 걸이다! 잘하셨습니다. 팀, 던져라! 뭐가 나오냐? 우! 예, 개가 나왔습니다. 잘해라, 얼씨구, 잘해라, 얼씨구, 잘해라. 던져주세요! 자, 복기 어르신 던지세요. 모다! 아이고야. 이런. 자, 여기 보세요. 대단한 게 나왔습니다. 우와, 하나만 아무거나 나오면 나올 수 있어요. 우리 복기 어르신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 좋다팀 준비되셨죠? 좋다, 던져라! 개 잘하셨습니다. 제가 어르신 세게! 걸! 좋다팀 던지세요. 윷이다! 던져라! 윷이 나왔어요. 아, 많이 이겼어요. 우리 어르신들 너무 잘하셨고 이제 얼씨구팀 한 차례죠. 얼씨구팀. 자, 큰 거 나와라! 얼씨구 잘했다! 얼씨구 잘했다! 얼씨구 잘했다! 와, 뭐 나왔습니다. 제 지금 얼씨구 팀이 조금 빨라요. 얼씨구 팀이 그래도 과연 개! 우리 저기 좋다팀 분발 좀 해주세요. 예, 좋다팀 잘하고 있습니다. 자, 얼씨구 팀은 말 하나 남았습니다. 어? 과연? 과연! 뭐다! 나와라! 아쉽게도 백도가 나왔습니다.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나와라! 던지세요! 둘, 셋! 이래요. 예!
과연 의자. 와! 우와! 아니 이거 무슨 기술이에요? 어르신, 조정자 어르신, 와 최고! 뒤집어져 있던 거를 까치처럼 다시 뒤집어서 무가 됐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좋다 잘했다. 좋다 잘했다. 던져주세요. 윷이다. 개다. 예.
열심히 돌아야 됩니다.
됩니다. 자, 우리 좋다팀 던져주세요. 하나, 둘, 셋. 과연 개다. 개 나왔습니다.
자, 끝입니다. 도개걸.
유! 이렇게 해서 우리 요번에는 얼씨구 팀이 이겼습니다. 박수! 와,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와!
정원 어르신 던져요. 던지세요, 정원 어르신.
개, 개. 일단 백도에 개 나왔습니다. 던지시면 됩니다. 개 나왔어요. 쫓아가네요. 아니고. 자, 던져주세요. 개 나왔습니다. 큰 거 해야 돼. 큰 거! 좋다팀 큰 거! 오! 과연! 도다! 셋! 거리다! 예, 큰 거나 잘하셨어요. 돈 나왔고요. 윷이다! 와! 거리다! 다시 한번. 예, 던지세요. 어이구, 개 나왔습니다. 지금 알 수 없어요, 어르신들. 지금 거의 막상막하야. 자, 과연 윷이다! 윷 나왔어요, 어르신. 아, 일단 윷 먼저 나온 건가 봐요. 자, 과연! 아, 걸입니다. 주세요. 뭔가? 도입니다. 도. 도 나왔고. 자, 다음. 던지세요. 개 나왔습니다. 자, 좋다팀 던져주세요. 과연! 걸이다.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예, 아이고, 무 두 번을 못해서 우리 얼씨구 좋습니다. 이래서 좋다팀이 이겼어요. 우리 좋다팀 잘했다. 좋다. 잘했다. 예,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대 1로 좋다팀의 최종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재미있으셨어요? 네, 우리 도와주신 선생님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사실은 저희 다 준비했어요. 우리 어르신들. <laughs> 다 준비했고요. 우리 어르신 이거 하나씩 나눠서 이따 올라가셔서 간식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하나씩 드세요.
아버지도 나처럼 어렸을 때가 있었대요. 아버지의 아버지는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아버지는 증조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 먹고 아버지가 자라서 어머니를 만났대요. 사랑이 이어지고 이어져 그렇게 가족이 되었대요. 어머니도 나처럼 어렸을 때가 있었대요. 어머니의 어머니는 외할머니, 외할머니의 어머니는 외증조 할머니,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사랑 먹고 어머니가 자라서 아버지를 만났대요. 사랑이 이어지고 이어져 그렇게 가족이 되었대요.